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썸타신 대표입니다. 요즘 수입차가 굉장히 많이 떡락하는 어, 차종들이 좀 보입니다. 얘는요, 동급 수입차 대비해갖고 어, 천만 원 이상, 예, 저렴한 것 같아요. 하지만 차는 옵션이면 옵션, 디자인, 주행 성능까지 기가 막힙니다. CTS, CTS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 프리미엄급 브랜드의 어, 캐딜락 CTS 모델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도로에서 이런 차량들을 좀 보게 되면요, 어, 차 외관 굉장히 좀 멋있다. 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런 차량들을 좀 보면은 미국의 경호원, 뭐 보디가드 막 이런 분들이 차 타는 걸 생각보다 좀 막 영화에서도 나오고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 자체가 꽤 어, 프리미엄급으로 좀 잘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얘가 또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 뭐 기본 삼백육십 도 뭐 어뷰서부터 옵션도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 들어가져 있고, 신차 출고 금액은 그냥 E클래스랑 비슷했어요. 육천만 원대, 육천만 원 중반대 출고했는데 지금 얘 프로필 E클래스는 삼천만 원대가 넘어요. 근데 얘는 그 반가격 천만 원 중반대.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유월 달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도 구만 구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고요. 어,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에, 사고 이력에는 우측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됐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 CTS 이 점 영, 또 등급도 프리미엄 등급. 자, 천만 원 중반대 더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에, CTS, CTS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독일군 아우디 비엠 벤츠가 어, 사실 꽉 잡고 있잖아요. 그에 반해 뭐 미국, 뭐 프랑스, 뭐 그 밖에 이제 브랜드들 감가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얘가 지금 E클래스랑 신차 금액이 거의 다를 게 없었지만요, 중고차로 봤을 때는 거의 두 배 정도 싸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약간 수입차의 프리미엄급 느낌을 가져가면서 가격은 국산차보다도 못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저는 오늘 준비한 씨티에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늘 준비한 가격 자체가 천육백구십, 천육백구십만 원에 CTS 준비했고요. 등급 프리미엄 등급에다가요, 연식키로수 짱짱하죠. 그러니까 천만 원대 이렇게 프리미엄 세단은 잘 안 보일 겁니다. 자, 전면부 먼저 이렇게 보여주시면, 이제 사실 뭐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싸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도 어, 잘 안 와닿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얘를 보면은 얘가 뭐죠? 얘가 이제 사 시리즈란 말이에요. 사 시리즈도 쿠페형 타입 웬만하면은 천오백 정도면 삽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차 한 대를 사시면서 얘를 하나 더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E클래스를 살 거냐, 야, 너 씨티에스랑 사 시리즈 하나 가져가, 뭐 가져갈래? 그러니까 이게 돼요. 그러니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어, 일단 첫 번째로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럼 이제 얘가 외관의 디자인 부분을 봤을 때 딸리냐? 전혀 그렇지가 않죠. 브랜딩, 우리나라에서 캐딜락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브랜딩이 되어 있어요. 캐딜락이라든지 자체적으로 판매하는 차량들이 대부분 다 고가 차량들이에요. 그래서 프리미엄 라인급을 딱 어, 점령을 하고 있고, 그 외관 디자인을 딱 놓고 봐도요, 예, 굉장히 좀 멋스럽죠. 엘이디, 주간주행등, 전방 센서 이런 거 다 올라가져 있고, 또 측면으로 오게 되면 휠도 이렇게 바꿔놨어요. 예, 휠도 완전 스타일리시한 휠로 싹 바꿔놨습니다. 타이어도 잔유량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얘가 이 기본 휠이 약간 좀 밋밋한 게 들어가요. 근데 휠도 네 짝 다, 예, 이 차량 품격에 맞는 휠로 변경을 해놨고요. 자, 위쪽에는 또 썬루프, 썬루프도 올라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실내가 이런 도어 트림이 카본, 예, 카본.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옵션이 에이치유디, 메모리, 양통풍 이런 것들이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옵션상이 E클래스보다 더 좋아요. 예. 자, 그리고 얘가 후륜구동 기반 차량입니다. 아, 후륜구동 기반 차량이어서 승차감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영 휘발유 치고 얘 정도 승차감 나오는 차는 어, 좀 찾아보라고 하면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승차감이 좀 잘 뽑아주고요. 뒤쪽에 자, 이렇게 커튼, 뒤쪽에 공간 상태, 예, 시트 상태 보여주세요. 뒤쪽에 열선 시트도 다 올라가져 있고, 그러니까 옵션 차이도 E클래스보다 월등히 좋아요. 예, 월등히 좋고, 후면부로 오게 되면, 예, 자, 후면부의 디자인도 완전 프리미엄급으로 딱 느낌이 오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요 정도 감가는 안 들어가요. 예, 미국에서. 왜냐면 미국에서는 굉장히 좀 인기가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군에서는 수입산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워낙 독일군들이, 독일 차들이 물론 좋은 점도 있긴 하지만 잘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밖의 브랜드들이 굉장히 좀 가격이 하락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 상태, 예, 아주 굉장히 넓고 여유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듀얼 머플러 올라가져 있고요. 일단 십육 년에 구만 킬로대예요. 이제 거의 십만 킬로 됐단 말이죠. 그래서 이 차량의 연식 프로필만 놓고 봐도 너무 좋고요. 얘가 작년에는 이천만 원 중반대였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오늘은요, 가격 거의 파괴 수준이죠. 천육백구십. 천육백구십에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자, 일단 뭐 옵션 좋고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최신의 느낌을 좀 뽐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메모리 기능, 윈도우 버튼, 사운드도 또 보스 사운드가 올라가져 있어요. 자, 시트는 기본 전동, 전동 시트고요. 자, 핸들 이제 포함해가지고 열선 핸들, 크루즈 기능, 전방 추돌 이제 이렇게 옵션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전자 파킹, 예, 전자 파킹, 에이치유디 버튼 있고, 계기판도 아주 디지털식으로 깔끔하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위쪽에도 썬루프, 썬루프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시트적인 부분도, 예, 시트의 디자인, 포지션 이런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 그리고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어뷰까지도, 예, 적용이 되어 있죠. 차선 이탈, 전방 센서, 그리고 이런 옵션들, 양통풍의, 예, 열선까지. 그러니까 이게 이 클래스보다 옵션이 어, 몇 개 더 들어간 데가 아니라요. 그냥 월등히 좋습니다. 예. 옵션 자체가 월등히 좋고요. 승차감을 비교를 해보셔도 사실 승차감 절대 안 빠져. 그러니까 단지 우리나라에서 약간 저평가, 어, 많이 안 찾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입 세단을 천만 원대로 즐기고 싶은데 완전 내가 프리미엄급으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씨티에스만한 차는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금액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씨티에스 프리미엄 등급 천육백구십 최저가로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씨티에스 금액 천육백구십 전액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매물체 대표번호 연락주시고요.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